복음의 불, 불이야 복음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이제 나도 주를 믿고 복음의 불꽃 되어 이 세상에 어디든지 복음의 불 전하리라. 불이야 신유의 불, 주님이 주신 신유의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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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야 신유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이제 나도 주를 위하여 신유의 불꽃 되어 이 세상의 모든 병을 주와 같이 태우리라. 불이야 성령의 불, 주님이 주신 성령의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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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야 성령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이제 나도 회개하고 성령의 불꽃 되어 이 세상에 어디든지 성령의 불꽃이리라. 불이야 사랑의 불, 주님이 주신 사랑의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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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야 사랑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이제 나도 거듭나서 사랑의 불꽃 되어 이 세상에 어디든지 내 몸같이 사랑하리. 불이야 복음의 불, 주님이 주신 복음의 불, 불이야 복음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이제 나도 주를 믿고 복음의 불꽃 되어 이 세상에 어디든지 복음의 불 전하리. 아멘 아멘. 불이야 신유의 불, 주님이 주신 신유의 불, 불이야 신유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이제 나도 주를 믿고 신유의 불꽃 되어 이 세상의 모든 병을 주와 함께 태우리라.
불이여 성령의 불, 주님이 주신 성령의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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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여 성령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이제 나도 회개하고 성령의 불꽃 되어 이 세상에 어디든지 성령의 불꽃이리라. 아멘. 아우, 정돈이 안 돼서 찬양 하나 드렸습니다. 네. 다같이 묵도하심으로 제백이십 차 새성협 성령 시간 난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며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께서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다같이 신앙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양 하나 드리고 실무회장으로 계신 장선방 목사님 대표기도 해주시겠습니다. 상임회장 되셨습니까? 자꾸 바뀌니까 헷갈려. 손뼉치면서 뜨겁게 하나님 앞에 찬양 올려드립니다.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새벽을 찾아 떠난다. 종이 울리고 닭이 울어도 내 눈에는 오직 밤이었소. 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는 차가운 새벽이었소. 아멘. 주님 마음속에 사랑이 있음을 나는 느낄 수가 있어서. 아멘 아멘. 오 주여 주님께 감사하리라. 실로아 내게 주심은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오 주여 주님께 감사하리라. 실로아 내게 주심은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고맙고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버지 하나님 내가 어디에서 와서 무엇 때문에 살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고 아버지 다른 신한테 음악을 올리고 찬양을 노래를 하며 아버지 춤을 추며 아버지 하나님 기뻐하고 있는 이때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 성별하시고 구별하여 주셔서 우리 아버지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가 되신 그 아버지한테 창조주가 되시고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방패가 되어주시고 둘도 없는 독생자까지 내려 보내주셔서 우리들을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예수를 믿게 함으로 말미암아 영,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을 수 있도록 구원의 축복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어느덧 아버지 하나님 이제 새성협이 아버지 하나님 백이십 차를 맞이하여 오늘 하나님 아버지께 사랑하신 은혜 풍성한 교회에서 아버지 오늘부터 천국 잔치를 또 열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이제 아버지 하나님 시간 시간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아버지 하나님 습관적인 인본주의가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그동안의 아버지 인본주의로 습관적으로 형식적으로 종교적인 노름만 했던 건 이 시간에 회개합니다. 하나님을 높여드리지 못하고 그저 내 기분에 맞춰서 내 모임의 시간대로 아주 기분에 맞춰서 지냈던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세상 일도 아버지 하나님 나에게 주어진 일은 하나님 아버지 최선을 다하며 최선을 다하며 아버지 하나님 생명 걸고들 일하고 있는데 아버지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께서 맡겨주신 사명 아버지 할 수 있는 형편에 하는 것을 우리가 아버지 다 누구든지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아버지 할 수 없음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아버지 하나님 죽도록 충성했듯이 그때 아버지 하나님 부활의 역사가 일어났듯이 우리도 믿음으로 아버지 순종하며 나아가야 할지언데 하나님 아버지 그동안에 너무나 방심하고 너무나 안일했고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 아버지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 만홀히 여겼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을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만홀히 여겼던 것을 이 시간에 다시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회개한 심령 심령마다 우리 모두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하게 나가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께 발견되는 연락되는 예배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물이 변해 포도주가 되듯이 오늘 세우신 아버지 하나님 허 엘리사 강사 목사님을 통해서 아버지 물이 변해 포도주가 되듯이 아버지 변하여 기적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시고 더욱더 세상 예배 아버지 하나님 장성한 분량에 이를 수 있도록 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시대적인 사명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제가 아버지 하나님 주님 능력 주신 자는 살 수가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우리의 불완전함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우리의 부족하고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오늘 이 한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말씀과 찬양과 기도 가운데 거하시는 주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성령의 권능을 받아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시대적인 사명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풍성한 교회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장소를 제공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예배 끝나는 잔치까지 하나님 아버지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께서 놀랍게 은혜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마음껏 높여드리며 영광 돌릴 수 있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의 시간이 되게 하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기도 감사합니다. 성경은 오늘 은혜 받을 말씀은 사도행전 십이 장 십삼 절.
십삼 장 이십이 절.
십이 장
십삼 장.
십삼 장 십이 절이라고 했어? 왜 책을 왜 갖고 가버렸어?
십삼 장
사도행전 십삼 장 십이 절.
이십이 절.
이십이 절. 왜 여기다가 십삼 장 이십이 절.
여기 있어요.
음. 음.
자, 십삼 장 사도행전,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
아멘.
음. 다 찾으셨습니까?
아멘.
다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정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아멘. 아이고, 왜 이렇게 막 주여. 오늘 톡송 시간입니다.
오십.
오십부터 먼저 하나요?
톡송 안 오셨어요. 오십.
네. 김수산나 목사님 나오셔서 오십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니, 저거 한다면 해라고.